백스윙, 드라이버는 백스윙 올라가서 몸이 이 회전하는 방향으로.
Check the mic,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네, 안녕하세요. 신다빈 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 내용은 드라이버에 대한 레슨 내용인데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하고 약간 꿀팁인데 생각하는 약간 좀 그런 내용이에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은 어, 제가 제 레슨 영상에서도 있고 이제 수많은 매체들을 통해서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올라가서 팔은 밑으로 내리면서 스윙을 해라. 근데 저는 아이언은 이 방법이 조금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내려오기도 전에 몸이 이렇게 들려서 이제 공의 타점이 잘 스윗스팟에 맞지 않는 경우가 있지만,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운 블로우 치는, 치는 위에서 아래가 아닌 옆에서 옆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클럽을 올라가서 내리고 친다? 그럼 이미 늦어요. 내릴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내리기 전에 이미 칠 거라고 생각을 <laughs> 하거든요. 그리고 저도 이제 그렇게는 안 하고 있고, 자, 옆에서 내려요. 내리면 얘 클럽이 길잖아요. 몸이 돈다? 그럼 몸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이렇게 하나만 기억하세요. 백스윙, 드라이버는 백스윙 올라가서 몸이 이 회전하는 방향으로 내 팔을 휘둘러 준다. 쭉, 쭉. 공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 몸이 회전하는 방향으로 휘둘러 준다를 생각하시면 이 스윙의 스피드도 느낄 수 있고 이 헤드 아크가 크게 움직이는 것도 느낄 수 있지만, 저희가 이 팔을 떨어뜨리고 몸이 돌고 하기에는 너무 스윙하는데 시간이 짧아요. 하지만 아이언은 괜찮지만 드라이버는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오늘부터는 떨어뜨리고 돌고 뭐 올라가서 돌고 얘는 뭐 밑으로 내리고 말고 딱 백스윙 올라가면 여기서부터 몸이 회전하는 방향으로 팔도 같이 휘둘러 준다만 기억하고 연습해 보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오늘은 제가 드라이버 이 회전 방향 그리고 드라이버를 어, 잘 칠 수 있는 저만의 꿀팁을 이제 공개했는데요. 꼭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연습을 해보신다면 제가 보기에 드라이버 아, 아주 쉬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레슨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It sound right, boy.